뉴 게티즈버그의 지상군과 함대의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맹스크 장군은 코랄 함대에 타소니스 행성계에서의 즉각 철수를 지시했습니다. 프로토스와 저그 세력은 계속 타소니스의 주요 대륙 곳곳에서 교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캐리건을 두고 오다니 말도 안 돼요. 전 떠날 겁니다. 당신도 함께 가는 게 좋을 거예요. 아크투리어스가 다음엔 누구 뒤통수 칠지 모르니까요.
신호 수신 중.
정말 잘해주었네, 제군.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라는 걸 명심하게. 우리는 새로운 제국의 씨앗을 뿌렸으나 그 결실을 거두려면
지옥에나 떨어져!
넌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는 거다. 날 배반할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마라. 이제 와서 포기하기엔 난 너무 많은 걸 희생했다.
캐리건을 희생시킨 것처럼!
후회할 거다. 지금 상황을 잘 모르는 모양이군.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너희도, 연합도, 프로토스도, 그 누구도. 난 이 구역을 지배할 것이다. 그게 아니라면 차라리 불태워 재로 만들어버리겠다. 날 방해하면
함대가 준비를 마쳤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지옥에나 가라고 해. 우린 간다.
듀크 장군이 타소니스의 주 방어무기 이온 캐논을 작동시키는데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탈출을 시도하려면 우선 이온 캐논을 차단해야 합니다.
이제 둘뿐이군요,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습죠? 아크투리어스가 이상주의적인 반란군이었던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 이젠 그자가 법이고 우리는 범죄자 신세라니. 그자가 정복의 꿈을 이루는데 우리가 한몫했다고 생각하니 죽을 맛입니다. 지기, 캐리건을 혼자 보내지 말았어야 했는데. 아, 좋아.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이거 아주 신나는군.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레이너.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여기는 지미.
작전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네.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확 불질러 버릴까요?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예, 대장님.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네. 식은 죽 먹기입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제 관심을 끄셨군요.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여기는 지미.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확 불질러 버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작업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제 관심을 끄셨군요.
예, 대장님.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끝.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불태우자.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그렇게 하죠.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연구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제 관심을 끄셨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레이너.
예.
수신 중입니다, 본부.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화면 잡혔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SCV 준비 완료.
훌륭하군요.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그렇고 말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렇고 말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드디어 사라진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갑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 확인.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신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드디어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여기는 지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대충 처리반 부르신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됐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드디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업 끝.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위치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고 말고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고스트 작전 개시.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쥐도 새도 모르게 명령을 내리시죠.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듣고 있습니다. 사라진다. 그렇고 말고 제가 처리하죠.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듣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렇고 말고 쥐도 새도 모르게 고스트 작전 개시. 사라진다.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듣고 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제가 처리하죠. 사라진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Fellow Terrans, I come to you in the wake of recent events to issue a call to reason. Let no human deny the perils of our time. While we battle one another, divided by the petty strife of our common history, the tide of a greater conflict is turning against us, threatening to destroy all that we have accomplished. It is time for us as nations and as individuals to set aside our long-standing feuds and unite. The tides of an unwinnable war are upon us, and we must seek refuge upon higher ground lest we be swept away by the flood. The Confederacy is no more. Whatever semblance of unity and protection it once provided is a phantom, a memory. With our enemies left unchecked, who will you turn to for protection? The devastation wrought by the alien invaders is self-evident. We have seen our homes and communities destroyed by the calculated blows of the Protoss. We have seen firsthand our friends and loved ones consumed by the nightmarish Zerg. Unprecedented and unimaginable though they may be, these are the signs of our time. The time has come, my fellow Terrans, to rally to a new banner. In unity lies strength. Already many of the dissident factions have joined us. Out of the many, we shall forge an indivisible whole, capitulating only to a single throne. And from that throne, I shall watch over you. From this day forward, let no human make war upon any other human. Let no Terran agency conspire against this new beginning. And let no man consort with alien powers. And to all the enemies of humanity, seek not to bar our way, for we shall win through, no matter the cost.